예.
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동방신기입니다.
안녕하세요, 동방신기입니다.
네.
네, 저는 예, 그쵸, 상의 탈의를 하기 위해서 정말 두 달 동안 피나는 노력과 정말 인고의 시간들을 겪으며 술도 거의 한 두 달 동안 금주를 하면서 정말 너무 힘들게 했는데, 저희 트레이너분께서 이제 또 저희 에스엠 안에 있는 몸 좋은 친구들 몇 명을 또 트레 코치를 해주시는 트레이너분이신데, 그래서 두 달 동안 정말 그 국, 찌개 같은 거를 먹지 않고 고춧가루, 김치 같은 것도 안 먹고 정말 그런 정말 말도 안 되는 시간들을 견뎌내면서 지금 이곳에 앉아 있습니다. 네, 이쁘게 봐주십시오.